이번 동작은 암워크 시리즈 Triceps push입니다. 이 동작의 목적은 상완 삼두근 근력 강화와 상지 움직임 인지입니다. 양손을 carriage를 짚어내면서 자, 어깨바 사이에 머리를 대고 천장 바라보고 누워줄게요. 자, 양쪽 발바닥은 풋바에 짚어줄 거고, 자, 양쪽 어깨가 주먹 하나 공간 될 수 있도록 살짝 아래쪽에 한번 누워볼게요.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긴 짧은 고리를 손잡이 잡고 스트랩을 잡고 긴 고리는 내 손목에 잡을 수 있도록 해줄게요. 자, 살짝 다리 밀어내면서 내 팔꿈치가 옆구리 옆에 올 수 있도록 내 팔을 직각 상태를 만들어 봅니다. 자, 이때도 어깨바에 어깨가 닿지 않게 만들어 줄 거고 손끝하고 내 팔꿈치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자, 허리 아래 포도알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살짝만 오리 엉덩이, 복부에 힘을 꽉 주면서 골반의 중립 상태를 만들어 줍니다. 자, 손바닥에 힘을 딱 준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쪽 다리 한번 떼서 tabletop 만들어 줄 거고, 자, 다시 왼쪽 다리도 tabletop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때 무릎과 무릎, 발목과 발목 사이는 주먹 하나 공간 만들어주고, 자, 팔꿈치하고 어깨하고 일직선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줄게요. 좋아요. 내쉬는 숨에 자, 양손을 내 주머니 옆으로 쭉 펴볼 거예요. 하나, 후. 자, 이렇게 폈을 때 겨드랑이 아래를 끌어내리면서 어깨바와 내 어깨의 간격이 더 멀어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 마시면서 천천히 팔꿈치 구부려서 손끝 다시 천장하고 일직선 될 수 있게 만들어주고 내쉽니다. 둘, 후. 자, 내 팔 뒤쪽 라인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줄게요. 마시고 세 번째, 후. 팔꿈치가 너무 쫙 펴지지 않도록 만들어주면서 마시고 두 개만 더 해봅니다. 네 번째, 후. 겨드랑이 아래쪽 끌어내려 줄 거예요. 마시고 마지막 다섯, 후. 갈비뼈를 닫아낼 거고 허리가 너무 뜨지 않도록 만들어주고 5초 유지해봅니다. 5, 옆구리까지 더 엉덩이 쪽으로 끌어내린다 상상. 4, 3, 2, 1. 마시고 천천히 직각 상태로 돌아올 거고 한쪽 다리씩 풋바 위로 발바닥 내려놓을게요. 자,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번에는 손가락을 천장 쪽으로 보내줍니다. 자, 어깨가 바닥에서 너무 떨어지지 않게 딱 붙여줄 거고, 자, 이번에 shoulder extension 동작 가볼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떼고 왼쪽 다리 또 떼서 tabletop. 좋아요. 자, 내쉬는 숨에 양손을 천천히 주머니 옆으로 팔 편 상태 그대로 내려가 볼 건데, 이때 손목이 꺾이지 않게 어깨부터 손끝이 일직선 되는 것을 유지해 봅니다. 마시고 천천히 그대로 손끝 천장 위로 딱 보내주면서 어깨하고 손끝 일직선 내쉽니다. 둘, 후. 겨드랑이 더더더 끌어내려 줄 거고, 마시고 천천히 올려줄게요. 좋아요. 세 번째 후. 마시고 천천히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네 번째 후. 이때도 허리가 절대 뜨지 않게 복부에 힘 꽉 주면서 옆구리 힘까지 써줄 거예요. 마시고 마지막 다섯 후. 그렇죠. 손끝 더 길어질 수 있게 만들어주면서 어깨부터 손끝 일직선 만들어주고 5초 유지해볼게요. 5, 4, 3, 2, 1. 마시고 천천히 손끝 천장 위로 보내줄 거고 한쪽 다리씩 조심히 내려줍니다. 자, 이번에는요, 손끝을 양옆으로 활짝 열어줄 거예요. 좋아요. 자, 어깨하고 손끝이 옆으로 일직선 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살짝만 위쪽으로 손 보내볼까요? 좋아요. 자, 이때 어깨바에 어깨가 닿지 않게 만들어주고 천천히 오른쪽 다리를 떼줄 거고 왼쪽 다리도 한번 떼줍니다. 좋아요. 겨드랑이 살짝 아래쪽에 힘을 줍니다. 내쉬는 숨에 그대로 팔 편 상태로 양손을 내 주머니 옆으로 가져올 건데 이때 손등이 바깥쪽에 올 수 있게 만들어줄게요. 좋아요. 마시고 그대로 양손 옆으로 나란히 할 건데 어깨보다 손끝이 더 위로 가지 않도록 만들어줄게요. 그렇죠. 내쉽니다. 둘, 후. 좋아요. 어깨바와 어깨가 더 멀어지는 것을 느끼면서 진행해 볼게요. 마시고 세 개만 더. 세 번째, 후. 겨드랑이 아래를 쭉 끌어내리면서 옆구리 힘까지 꽉 잡아줄게요. 마시고 네 번째, 후. 갈비뼈 닫아내면서 내 몸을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고 마시고 네 번째, 후. 좋아요, 좋아요. 마시고 마지막 다섯, 후. 자, 손목이 꺾이지 않게 만들어주면서 내 손끝 끝까지 길어지게 만들어주고 5초 유지 한 번만. 5, 4, 3, 2, 1. 자, 천천히 자, 양팔 만세하면서 돌아오고 발 한쪽씩 풋바 위로 내려줍니다. 자, 내렸으면 천천히 손 편안하게 만들어서 자, 한쪽씩 스트랩을 빼서 고리에다가 걸어줄게요. 자, 양손 끝까지 리포머 돌아왔으면 양손을 자, 옆에 carriage를 짚어내면서 내 몸 굴리듯이 일어나서 앉아줍니다. 자, arm work 시리즈였습니다.